안 좋은 일인가요?
정글에 잘 오셨습니다, 사령관님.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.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. <laughs> 믿으셔도 됩니다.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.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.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.
후방 지원 대기 중. 무슨 일이죠? 건설로봇 준비 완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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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하세요.
부속 건물 완성.
알겠습니다. 안 좋은 일인가요? 건설로봇 준비 완료. 계속하세요. 가고 있어요. 예, 알았다고요.
적 병력 이동 중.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계속하세요.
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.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.
적 저그 확인.
정말 대단한 치료장치군요.
안 좋은 일.
변이 완료. 맙소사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제발, 제발, 제발 부탁입니다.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. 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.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아, 그래요. 죽지 않아! 죽지 않아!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예, 알았다고요.
아포칼리스크 상.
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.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.
네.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. 내 로봇이 공격받아.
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하고 날 지켜봐.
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.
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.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.
계속하세요. 예.
보십시오, 사령관님. 로봇입니다. <laughs> 제 로봇이군요. 오, 어이구, 테라진 갖고 왔어.
시키면 해야죠.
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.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. 전 그냥 <laughs> 알 수 있으니까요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건설로봇 준비 완료.
이 저그가 막 변이를 마쳤어.
저기요, 로봇들이 출발합니다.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.
후방 지원 무슨 일이죠? 시키면 해야죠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다 보인다, 이 쓰레기 놈들아! 사령관님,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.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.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.
네. 시키면 해야죠.
변이 완료. 맙소사.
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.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. 오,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.
은폐 신호 있습니다. 탐지기가 필요한 시간입니다.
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.
에이, 깜짝이야.
우후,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티타임을 가져볼까요? <laughs> 테라진의 티 말이죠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아하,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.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<laughs> 네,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. 아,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지요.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. 사령관님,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.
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안 좋은 일이.
변이 완료.
방어드론 가동.
맙소사. 못 볼 걸 봤구만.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로봇 떠납니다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언제 저렇게 자랐는지. 아빠가 사랑해! 아, 이거 큰일 났네요. 아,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.
네. 계속하세요.
저기 혹시 추출된 테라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? <laughs> 없다고요? 아, 그렇군요. 예, 괜찮습니다.
변이를 마쳤어.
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? 제 로봇이지 뭡니까?
동맹이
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방어 드론을 가동한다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변이 완료.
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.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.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.
훌륭한 결정이야. 끝이 보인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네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후방 지원 대기 중. 그렇게 하죠.
로봇이 왔다네!
건설로봇 준비 완료.
로봇이 왔다네! 빠빠라빠뿌.
곧 손님들이 오겠군요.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방어 드론을 가동한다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네네. 예예, 대장. 네. 건설로봇 준비 완료.
방어 드론.
좋은 소식입니다, 사령관님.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. 아, 저한텐 <laughs> 좋은 소식이죠. 우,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. 벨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. <laughs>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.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. 전지전능한 벨시르님이 예언하신 대로요. 오, 준비하십시오.
뭔 일 있어요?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예예, 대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무슨 일이죠? 후방 지원 대기 중.
저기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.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?
준비 완료. 아이씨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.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. <laughs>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.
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어우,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. 막아주십시오, 사령관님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? 아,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? 좋은 아침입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저기
아, 안 돼, 안 돼. 이 괴물들아. 내 로봇은 안 된다고. 이제 로봇을 더 잃어서는 안 됩니다, 사령관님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.
집으로 오너라, 내 아이들아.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.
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.
듣고 있습니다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예. 변이 완료. 맙소사. 못 볼 걸 봤구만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아, 저기, 잘하셨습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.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?
저기 변이 완료. 동맹이 광물이 더 있어야 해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아이고, 내 새끼, 어서 와라. 힘들었지? <laughs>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. 오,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. 다 제 겁니다. <laughs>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, 사령관님. <laughs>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. <gasps> 이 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
갑니다. 네. 계속하세요. 아이씨고. 야, 야근이다.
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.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. 그러니까 이 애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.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.
이 저그가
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!
방어드론 가동.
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무슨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. 제발요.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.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변이 완료. 맙소사, 못 볼 걸 봤구만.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하고 있어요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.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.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.
적대 대상 포착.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방어를 시작해볼까?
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.
아, 알렉사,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. 자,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. <laughs>
좋았어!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! <laughs> 죄송합니다, 벨시르님. <laughs> 본심이 아니었어요.